자, 그 다음, 2절 계층 구조에 따른 계획의 유형. 그러니까 계층은 조직에서 봤을 때 쉽게 예를 들면 사장님이 하는 계층과 계획과 부장님이 하는 계획과 여러분들 소위 말단 직원이 하는 계획은 좀 다를 수 있겠죠. 그죠? 그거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계층 구조에 따른 계획을 우리가 크게 보면 전략적 계획과 전술적 계획, 또 운영 계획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조그만 조직이나 회사 같은 데는 이런 것이 이렇게 구분이 잘 안 되는 회사도 있겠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추고 있으면 이런 장기적인 계획과 중기, 단기 계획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사실 집에서도 여러분 부모님, 아버지나 어머니가 집이 없을 때는 우리 애들 그 집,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집을 만들어야 되겠다. 아니면 그 자녀가 둘 있는데 공부방이 넉넉치 못하면 애들 공부방을 만들기 위해서는 몇 년 내에 돈을 얼마큼 모아서 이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계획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이게 이제 뭐 구체적으로 문서화되지는 않았어도 이런 계획을 마음속으로 갖고 있으면 이게 장기 계획인 거예요. 장기 계획. 그럼 전술 계획은 요 뭐 한 어떻게 보면 1년에서 3년, 뭐 3년에서 5년, 뭐 어떻게 보면 장기 계획은 뭐 5년에서 10년, 뭐 이런 걸 얘기하고요. 전술 계획은 그 기간에 구체적인 문제점에 대한 운영 방안들 이런 것들을 우리 짜는 것을 이제 중기 계획이고, 운영 계획은 저 이제 단기 계획인데 보통 1년 단위 계획, 1년 단위 계획, 내가 올해는 생활비를 어떻게 어떻게 쓰고 애들 지도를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을 계획하는 것을 우리가 단기 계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들면은 전략적 계획은 신규 사업에 뭐 진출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사업 분야를 포기한다거나. 자, 이런 것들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너저분하게 사업만 널어놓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내가 그 골목 식당이라는 걸 소재로 해가지고 4학년을 대상으로 수업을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엄청난 중요한 아주 신규 사업에 관련된 사업 창업에 관련된 좋은 공부 소재가 됩니다.
내가 가장 애청하는 TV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뭐 예능적 측면을 봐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하는 사람들도 많지만은 그 사업에 관련된 특히 음식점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또 그 외의 사업을 하려는 사람들은 거기서 배울 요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어떤 음식점에 가면은 혼자 음식을 하는데 메뉴가 한 50여 가지 되는 데도 있어요. 한 가지만 잘해도 어려운데 메뉴만 많아요. 손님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 줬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내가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것이냐? 그럴 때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데 어떤 새로운 메뉴를 개발한다거나 또 기존 메뉴 중에서 이런 건 포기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그 조그만한 자영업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장기적인 계획일 수가 있어요. 물론 중기 계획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술적 계획, 전략적 strategic이라 그래요. Static, 전술은 이게 다 군대에서 온 용어예요. Static, static. 예. 그러니까 지역 전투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전술이라 그러죠. 그 생산 시설을 확장한다거나 축소한다거나 뭐 폐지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에 관한 또 레이아웃을 재배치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중기 계획에 해당하고, 운영 계획은 단기 계획으로서 요즘 같으면 그렇죠. 코로나19로 해서 모든 시장 상황이 안 좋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공장의 가동률을 좀 줄여서 축소를 한다거나, 뭐 그죠? 그러나 이 코로나19에서도 가장 대박나는 또 업체들이 있죠. 배달 운송업들, 어? 쿠팡이라든가 이런 그 배민 뭐 이런 데는 아주 코로나 때문에 아주 날개 달았죠. 그죠? 이런 경우는 그런 그 변경에 의해서 단기 계획들이 다 달라지겠죠. 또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조직이 움직이는 일 중에서는 매번 반복적인 일들이 있어요. 반복적인 일들. 또 비반복적인 일들. 이거에 따라서 계획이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그죠? 이게 반복적인 업무는 이게 이제 표준화가 되니까 이것이 이제 기업 입장에서 보면 하나의 정책이 되는 거예요. 룰이 만들어지고 또 절차, 프로세스가 통일되고 아니면 회사 내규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규정이나 모델에 의해서 매번 반복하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겠죠. 그걸 잘 따르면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이제 비반복적인 업무라는 것은 이거는 뭐예요? 만약 예산을 편성한다거나 이런 거는 예산은 뭐예요? 내년에 어떤 사업의 변화에 따라서 예산이 다 달라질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매번 편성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특별한 사업의 목표로 일을 다뤄보는 거죠. 어떤 여기다 뭐 공장을 진출할 것이냐, 해외 시장을 개척할 것이냐, 신제품을 개발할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프로젝트 팀을 이게 보통 영어로 TFT라고 그러죠. TF팀, 그죠? TF, 프로젝트 팀을 결성을 해가지고 여기서 어떤 계획을 하는 건 항상 새롭게 해야 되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계획들이. 자, 계획은 아까 이제 대략 설명했지만은 보세요. 장기 계획, 중기 계획, 단기 계획 이렇게 나눠지는데 장기 계획은 전략적 계획이라고 한다. 전략적. 이건 누가 해요? 3년 이상 또는 뭐 5년 이상 또는 뭐 요새는 요즘같이 뭐 세계의 어떤 경제 상황이 급변한 시기에선 벌써 5년 이상만 넘어가도 좀 멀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최고 경영자가 결정을 해야 된다. 우리나라의 최고 경영자들이 뭐 잘들 하시는데 전문 경영자들은 이게 좀 엉터리들도 가끔 있어요. 그냥 맨날 눈앞에만 보고 그냥 시시콜콜한까지 잔소리하고, 때로는 저 가서 술이나 처먹고 뭐 이런 최고 경영자가 있으면 그 회사는 미래가 결코 좋을 리가 없죠. 저 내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30대 재벌이 30년 이상 간 기업이 겨우 한 두세 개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중기계획, 전술적 계획. 1년에서 3년 이내의 계획을 보통 전술적, 어떤 구체적인 큰 전략적 목표에서 구체적인 일들에 대한 계획을 우리가 전술적 계획이라 해요. 이걸 우리가 중간 관리자들이 세우는 계획. 그 다음에 단기 계획은 실행 계획인데 보통 1년 이내에, 보통 이것은 여기서 하위 관리자는 뭐 팀장이나 대리급 이하 말단 직원들이 세우는 것이고요. 때로는 과장급 이하에서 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조금 뭐 회사 규모에 따라서 조금 융통적일 수는 있겠죠. 즉 시간적 범위는 업종 또는 기업에 따라 달라진다. 이거 포항제철이나 삼성전자 같은 큰 기업에서 세우는 계획하고 동네 조그마한 가내 수공업이나 또 양품점이나 자영업자들 또는 포장마차 이런 데서 하는 계획은 좀 달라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하다못해 포장마차를 하나 하더라도 거기서 떡볶이를 만들고 무슨 뭐 오뎅, 어묵이죠. 어묵을 뭘 만든다 하더라도 이런 계획들이 있어야 버티는 거예요. 그냥 막연히 시간 나와서 땜빵이하고 시간만 자리만 지키고 들어가고 그러면은 그건 잘 될 수가 없죠.
여러분, 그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보면은 떡볶이 하나를 만들어도 아주 전문가들 엄청난 노력을 들여서 자기 점포만의 특별한 맛을 창출해내 가지고 20년, 30년 동안 그 일대의 떡볶이 시장을 장악하거나 뭐 중국집 같은 경우도 뭐 그런 일들이 많죠. 예, 그런 것들도 다 이런 계획하에서 시행착오도 겪었으면서도 새롭게 계획을 세워서 일을 진행시키면서, 그러니까 신제품을 개발해야지, 뭐 이럴 때 음식 맛을 이렇게 내야지, 이런 계획들을 장기, 중기, 단기를 계획을 세워서 실행함으로써 성공하는 거예요. 그냥 벌려놓고 있으면 뭐 하느님이 와서 도와주나? 어떤 놈들이 미쳤다고 우리 가게만 보고 쫓아와서 음식 먹어줘요? 아는 체면에 한두 번은 이용할 수 있지만은 그것으로 성공하기는 어렵겠죠. 자, 전략적 계획, 전술적 계획, 운영계획. 자, 이거 뭐 다 설명한 거죠. 그죠? 최고 경영자 조직의 목표를 설정하거나 자원을 조달하고 배분하는 문제, 또 수행 방안 등을 결정하는 것. 자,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 계획의 범위에 따른 구분인데, 전술적 계획은 보다 구체적인, 그러니까 한 종이 비행기 예를 들면은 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이렇게 날리면 잘 날아가죠. 이것도 잘 접어야 날아가죠. 그죠? 이 strategy는 이 방향, 꼬리 날개의 방향에서 어느 방향으로 날아가고 그 날아갈 때 어떻게 수평을 유지하면서 오랫동안 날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은 연구 대상이죠. 그러니까 이 날개 부분에 관한 역할을 하는 것이 static. 꼬리 부분, 요 날개 어디 방향으로 갈 것이냐 하는 방향을 정하는 것은 strategy라 해요. Strategy. 그 다음에 운영계획, 조직이 실제로 활동하는 데 필요한 계획, 이런 것들은 구체적으로 보면은 뭐 생산계획, 생산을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이다, 몇 월 달에 뭐, 이런 생산계획에 올해 만약에 이제 여름에 엄청 더워 보인다. 그러면 그 아이스케이크 같은 경우는 5월부터 대량 가동해서 6, 7, 8월에는 아주 대량 생산하고, 아무래도 겨울이면 좀 덜 먹겠죠. 그죠? 요새는 뭐 추운 겨울에도 뭐 아이스케이크나 이런 것들 먹으니까 그래도 생산 판매량이 좀 달라지겠죠. 그죠? 이런 거 계획을 세우는 것. 재무 계획은 말 그대로 돈을 이익이 나면 어떻게 세이브를 했다가 어디에 투자하고, 또 생산 장비를 살 때는 어떻게 자금을 조달해서 거기다 투자할 것이고, 뭐 이런 계획을 세우는 것을 우리가 재무 계획, 마케팅. 마케팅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거죠. 또는 프로모션. 여기에는 또 광고까지 들어가네. 광고를 어느 매체를 통해서 어떻게 광고를 할 것이냐, 또는 몇 시간대, 어느 시간대 주로 prime 타임이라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TV 잘 보시면 아침에 보면은 잠이 없는 노인네들이 많이 보니까 노인네들을 위한 무슨 뭐 안경이라든가 보청기라든가 그 장례 이런 광고들이 엄청 많죠. 보험이나. 그리고 젊은 애들이 많이 보는 6시에서부터 9시, 11시 이후 때에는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 걸 막 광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부터 어느 시장을 침투할 것이냐, 어느 시장에서 추출을 어느 지역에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다 마케팅 계획이죠. 그 다음에 인적자원 계획. 인적자원 계획은 우리가 예전에 교육부 또는 문교부를 인적자원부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은 참 잘 붙였어요. 그러니까 인적자원을 어떻게 생산해서 배출할 것이냐, 어떻게 교육시키고 훈련시켜서 배출할 것이냐 하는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기업 같은 경우는 뭐예요? 사원들을 어떻게 뽑아서 어떻게 훈련시켜가지고 적재적소에 배치할 것이냐 하는 것. 이거 아주 잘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이거 가장 잘하는 데가 삼성그룹이에요. 삼성전자.